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애니쌤과 함께 미드로 배우는 진짜 영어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요, use가 need의 뜻을 가질 때, 그리고 company가 회사가 아니라 친구, 동료라는 뜻을 가질 때 문장을 한번 배워볼 거거든요. 오늘 배우게 될 이 유용한 문장 여러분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나중에 꼭 써먹어 볼게요. 오늘은 미드 문장부터 들어볼게요.
We thought maybe you could use some company. We thought maybe you could use some company. We thought maybe you could use some company.
오늘의 미드 문장: We thought you could use some company. We thought you could use some company. 자, 이게 뭐냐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어. You could use some company. 자, use가 여기서 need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some company, 몇 개 회사가 아니라 친구, 동료라는 뜻의 company거든요. 자, 그러면 몇 명의 친구들이면은 companies 복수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친구와 동료의 뜻의 company는요, 복수도 그냥 단수 모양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네가 좀 친구가 필요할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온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제 친구들 셋이 같이 갔으니까 we thought로 썼지만 보통은 이제 누가 외로워 보여. 힘든 표정으로 앉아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친구가 필요한 것 같아서 왔어. 이렇게 얘기할 때 많잖아요. 자, 그래서 I thought you could use some company. 보통 이제 혼자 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I thought you could use some company. 이렇게 연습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 미드 문장 그대로 두 번 한번 애니쌤과 읽어볼까요? We thought you could use some company. We thought you could use some company. 자, 그래서 오늘 I could use. I로 주어가 바뀌면 내가 뭐뭐가 필요하다, 나는 뭐뭐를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문장. 자, you could use. 그러면 너가 뭐뭐가 필요한 것 같아. 이래서 상대방에게 좀 뭔가 부드럽게 제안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돼요. 자, 우리 문장 만들기 들어가 볼게요. 나는 술 한 잔 딱 하면 좋겠다. 왠지 막 그럴 때 있잖아요. 너무 뭐 속상해, 스트레스 받고 과음을 하면 또 내일 지장이 있을 것 같고 딱 그냥 한 잔하고 잠 푹 자고 싶을 때, 이럴 때. 자, 나 술 한 잔 하면 딱 좋겠다. I could use a drink. I can use a drink. 이렇게 시작. I could use a drink. 한 번 더. I could use a drink. One more time. I can use a drink. 자, 네가 나보다 이걸 더 필요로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문장. 자, 이게 여러분 실제요, 미드에서 나온 문장 그대로 가지고 왔거든요. 자, 너가 그래 보여. You look like. You look like. 자, 네가 이거를 더 필요로 한 것처럼. You could use this. 나보다 더 more than me. 이렇게. 그래서 자기가 커피를 마시려고 하다가 뭔가 막 커피를 절실하게 찾고 있는 동료한테 이렇게 딱 건네주면서 했던 문장이었어요. 자, you look like you could use this more than me. 자, 애니쌤과 같이 세 번 읽어볼게요. 시작. You look like you could use this more than me. 한 번 더. You look like you could use this more than me. 한 번만 더. You look like you could use this more than me.
자, 세 번째. 너는 새 옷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라는 문장인데, 야, 너는 왜 이렇게 옷이 없냐? 이러면서 you have to buy some new clothes 이러면 상대방이 굉장히 불쾌할 수 있잖아요. 자, 이럴 때 조심스럽게 어, 새 옷도 좀 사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정도의 말투예요. You could use some new clothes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you could use some new clothes. 시작. You could use some new clothes. 한 번 더. You could use some new clothes. One more time. You could use some new clothes. 네. 네 번째는 어, 동료를 불러냈어요. 불러내고 그 사람 왜, 왜 불렀어? 이랬을 때 네가 바람 좀 쐬면 좋을 것 같았어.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좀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것 같길래 잠깐 이제 기분 전환 겸 밖으로 불러낸 거예요. 자, I thought you could use, 자, 신선한 공기, some fresh air 이렇게 쓰면 되죠. I thought you could use some fresh air. 자, 그래서 저는 보통 바람 쐬다. 제가 여러분 막 열심히 작업하다 아, 너무 졸립다. 바람 좀 쐬야겠다. 이럴 때 I need to get some fresh ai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I need to get some fresh air. 이렇게 문장 I need to get some fresh air. 일단 이 문장부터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I need to get some fresh air. 시작. I need to get some fresh air. 한번 더. I need to get some fresh air. 이게 바람을 쐬야겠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여기서 어, 여기서 some fresh air만 가지고 와서 바람을 쐬면 좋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불러낸 거야. 같이 세 번. 시작. I thought you could use some fresh air. 한 번 더. I thought you could use some fresh air. One more time. I thought you could use some fresh air. 이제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연휴도 지났고요. 진정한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다시 마음을 다잡고 올 한해 영어 공부 꼭 성공하시길 바래요. 저 애니쌤이 알찬 강의로 여러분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